오!
어, 한 번에 다.
와!
야, 일타.
리나야 생일 축하해. 우리 리나의 여섯 살 생일을 축하합니다.
열아살 생일을 축하합니다. 얌전히 안 하죠? <laughs> 그러는 거야.
아린이 언니 축하해 해줘.
내가 내 생일이니까 내가 달라는 거 아니야?
응.
아린이 때처럼 되게 많다.
어, 잠깐만.
뜯어보자.
이 편지가 들어있어가지고. 근데 편지가 두
리나가 편지다 야.
우와,
개야.
아빠가 뭐 틀어준대.
진짜네. 아니야, 특별한 건 없어.
야, 리나 너무 신나겠다.
그냥 그냥 옛날 거야 다.
그래도 한 개 어디야? 어어 아린아 조심.
나도나도.
엄마 나 거기서 맥주 좀 갖다 주라.
새로 만든 건 없어.
내 아니 거기 흰 흰 식탁 위에.
어, 어디, 여기?
오.
어, 이거?
우린 얼른 먹고 있자.
읽어봐, 리나가.
우와.
엄마 아린 잠깐만 잡아줘.
응, 응.
리나 사랑하는 리나야 리나 생일 정말 축하해. 우리 가족이 되어
거기
잘 읽는다, 야.
주어서 정말로 기쁘고 행복 앞으로도 이렇게 건강하게 밝게 웃으며 크면 좋겠어.
컸으면 좋겠어.
컸으면 좋.
컸으면 좋겠어. 아린이도 축하한데 리나가 사랑해. 엄마가
와!
와, 또 틀어보자.
엉덩이
와. 이쁜 곰돌이네.
이건 아빠 거 같은데?
와.
아린이가
그래?
이거 이거 이거.
곰돌이 편지 보내. 어느 거? 이, 이거?
이건 엄마 같고 이건 아빠 같아.
그럼, 이거?
그래?
어.
아리나 이거는 이건 위험해.
이거 불 켜는 거라 위험해.
이건 위험해.
진짜 아빠야.
무서워, 안 무서워요.
음, 진짜?
아빠 나한테 엄청 많이 썼네.
불 나와. 응, 읽어봐.
그래?
응. 어, 앞에 먼저 나와 있네.
아빠 또 우는 거. 풀량다시 얘기.
사랑하는 리나, 리나야 사랑해 매일매일 사랑하는데 계속 사, 계속 계속
꼬다 꼬다.
꽂으래.
사랑해 아빠 엄마 딸이라서 딸이라서 고마워 엄마 아빠에게
꼬다 꼬다다.
응?
너무 어?
응?
왜 아린이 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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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우 무서워요.
응? 응? 여기가 어디야? 응? 응? 응?
이거 접시에 덜지 말고 그냥 먹어요, 나연아.
응? 응?
아빠 그러지 마.
어, 어, 어.
아 원래대로 해놔.
어, 알았어. 아리나 이거 언니 거야, 이제. 만지지 말자.
이거는 오렌지 케이크야, 뭐야?
앞으로 이야기하도록 노력할 거.
몰라 무슨 말?
그만큼 리나도 떼 어, 뭐야?
떼쓰지 않고
떼쓰지 않고 아빠가 안 뒤
안 된다고 하는 건
하는 건 하지 안, 안, 안 울는 거야.
아린이도 편지 봐봐.
알겠지? 아빠 리나. 어? 아빠고 리나.
음, 맞아.
와 아빠는 진짜 많이
또 여기도 선물 뭔가 다 뜯어봐.
리나야 마음 마음속으로.
응, 응.
아니 안 끝났어.
어.
봐, 요 불에 봐.
응, 봐.
이건 언니가 못 듣는 거니까 너가 잠깐만요 아직 다 못 읽었어요.
응, 자, 니나 또 뜯어봐. 응.
많이 있잖아요. 아니야 먼저 뜯지 마. 너가 뜯지 마. 언니 거 언니가 왜?
어, 아니야. 아린이 못 뜯어. 보기만 하는 거야.
음.
진짜 못 뜯어?
음.
나 그거.
아린이도 읽는 거야?
그래.
아. 아니야.
리나, 리나라고 써 있어? 거기에? 응. 리나 축하해. 그러는 거 써 있어?
이 숟가락으로 자르지 왜?
사랑하는 리나 써 있어?
같이 들어.
하나 둘 셋. 대충 먹자 설거지를 또.
누구 건데?
그냥 그냥 이렇게 먹어.
그냥 아니 아니 이렇게 어 그냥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그냥
응. 응, 그래. 그렇게 놓고 먹어.
음.
잘라서.
그래서 먹지 마. 응. 아린이도 여기 앉아? 응.
응.
아, 짜. 아린이
음.
맛있어?
의자에 아린이 의자에 앉아서 먹을까?
음.
아린이 어느 부분을 주면 돼?
응.
아린이는 빵 부분.
예.
얘 여기.
응.
캐, 캐, 아린이는 고칼로리라 그냥 빵 부분 위주로 주면 돼.
빵.
응.
응.
맛있죠?
리나야, 이제 케이크 먹자 같이. 맛있다.
초코랑 빵. 아.
빵순이가 신났네.
음.
빵순이가.